안녕하세요 용사 여러분, 씨엠 루디입니다. 이번 블리치 콜라보레이션에 관련해서 용사 여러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에 대해서 저희 세븐나이츠 팀 역시 많은 공감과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반성하고 있긴 있어. 반성을 하고 있긴 한 거야. 어? 지금 사, 지금 난리 났는데 지금. 아니 지금 과금하고 있는 사람들이랑 무과금하는 사람들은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지금 이것 때문에. 솔직히 어, 그 이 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얻을 수 있으면 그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도 확실히 많이 해놓든가, 어? 아니면 얻을 수 있는 기간을 계속 하든가, 계속 얻을 수 있게 하든가. 지금 이 주 동안밖에 안 하면서 지금 이렇게 하면 거의 돈 쓰라는 거죠, 거의 확실히. 이번에 스파 합성 안 하고요. 그 이게 대규모 업데이트 끝이라고 하거든요. 블리치 업데이트가. 블리치 업데이트가 대규모 끝이래요, 이게. 자, 저희의 고민이 부족했던 점을 인정하고 용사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부분에 대해 현재로서 약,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부분과 앞으로 고민해야 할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향후 콜라보레이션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아, 저희란다. 자, 저희와 영웅 콜라보레이션은 지난번 길티 기어에서 블리치까지 두 번째로 진행되고 있으며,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은 획득 방식은 물론 인게임 밸런스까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향후 코-, 진행될 콜라보레이션의 방향성은 아래와 같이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향후 콜라보레이션의 방향성. 영웅 획득 및 성장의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피나가 사용되도록 할 예정이며, 많은 용사 여러분들이 부담없이 콜라보 영웅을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피나를 사용하기, 그냥 피나를 그냥 영웅을 내지 마. 콜라보 영웅을. 어, 왜 스토리에 굳이 상관없는 콜라보 영웅을 내나 진짜. 왜, 아니 솔직히 세나 스토리가 지금 콜라보가 필요한 스토리 지금 방향도 아닌데 왜 자꾸 콜라보 영웅을 내는 거야? 차라리 코스튬을 내지. 예전 그 혁명당처럼 코스튬을 내지. 왜 자꾸 영웅을 내려고 하는 거야? 지금 피나를 내-, 사용할 수 있게 한다고 하면 그러면 뭐 이제 다음 나올 콜라보 영웅은 거의 또 이제 그 길티 기어 비슷하게 성능이 나오겠죠? 아무도 안 쓰는 그거 길티 기어. 자, 다음 두 번째로 이번 블리치 콜라보 영웅을 보다 쉽게 획득하고 어, 성장시킬 수 있도록 뭐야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부터 블리치 영웅 소환권 및 원소 선택권을 푸시 이벤트를 통해 제공해드릴 예정이며, 전반적으로 획득에 대한 난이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아래와 같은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블리치 영웅 소환권. 이거 그냥 거의 오리히메랑 그림조랑 토시로만 준다는 것 같은데, 이건 그냥 아니 선택권도 중간중간 주든가. 아, 영웅 소환권은 솔직히 이치로랑 아, 이치고랑 우르, 우르키오라 나오겠어 이거? 솔직히 지금 주는 것도 육성 주는 것도 그림조랑 오리히메랑 토시로밖에 안 나오는데, 어? 이걸로 지금 뭘 하자는 거야 지금. 그리고 자, 블리치 영웅 획득 성장 지원. 자, 콜라보레이션 기간 동안 블리치 소환권 및 원소 선택권 푸시 이벤트 진행. 이건 아까 봤고요. 이건 콜라보 던전 스페셜 던전에서 사신의 영혼 획득량 증가 이벤트 진행. 자, 이거는 근데 보세요. 이거 이거는 다음 주 업데이트 때 이걸 진행하겠죠. 지금은 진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다음 주 업데이트면 그냥 일주일만 더 준다는 건데, 일주일 동안 뭘 어떻게 하려고 지금 뭘 얼마나 더 얻으려고 지금 이걸 업데이트 한다는 거지. 얼마나 더 업데이트, 얼마나 더 이걸 얻으라고. 그리고 또 얼마나 올려줄 건데 이걸 포인트를. 포인트 한 삼백 점씩 주나? 포인트를 삼십 점, 삼십 점씩 줘야지. 그러면 포인트를 삼백 점씩 줘야지 솔직히. 그냥 말로만, 말로만 올려준다 올려준다 하지 말고 진짜 화끈하게 확 올려줘야지. 그래야 자, 좀 차이가 덜 나겠죠. 물론 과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올릴 수 없다는 걸 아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돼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앞으로 이 주 동안, 이 주 동안은 뭐 나온다지만 이제 이 주 지나면 아예 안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그러면 풀 때 확 풀어줘야지. 자, 그리고 블리치 선택권 조합 횟수 증가 이 회에서 삼 회. 뭐 이거는 뭐 근데 삼 회도 솔직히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삼 회면 삼십육까지가 최대 마지손, 마지노선이고, 그리고 자 봅시다. 최대로 만들 수 있는 레벨이 몇인지. 자, 우선 지금 조합에서 어, 이치고랑 우르키오라를 최대로 키울 수 있는 레벨. 우선 지금은 현재, 현재는 우선 지금 선택권 하나 주고 있죠. 푸시 선택권. 그리고 두 번째로 조합에서 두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선택권으로. 그리고 스페셜 던전에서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삼십육 레벨이죠.
근데 이제 푸시에서 원래 주는 거 빼고 변동은 변경 어떻게 되냐면 푸시가 우선 있고 이거는 다 받으셨으니까 조합으로 세 번, 스페셜에서 적어도 한 번은 더 받을 수 있게 해주겠죠. 그러면 사십까지는 만들어주겠다 이런 뜻이네요 지금. 이런 뜻이겠네요 지금. 음, 사십까지는 만들어주겠는데 이제 너, 알아, 너희들이 이제 다음은 알아서 해라 이런 거 같네요 지금. 허... 계산적이어야죠 솔직히 이런 거는. 아니 근데 스페셜 영웅 소환권 이거는, 이거 블리치 영웅 소환권 이건 어차피 그림조랑 오리히메랑 토시로밖에 안 나올 거니까 이건 빼고 그냥 운 좋은 사람은 소환권에서 나오겠죠. 여기서 또 박탈감이 또 드는 거야 이건. 내, 내 캐릭은 그림조 같은 거 뜨는데 저 어떤 사람은 이치고 뜨고 이러면 박탈감 드는 거죠. 자, 그리고 육성 이치고랑 육성 오르키오라를 교환권을 해주겠답니다. 이건 아마 이제 공덱인데 우르키오라를 받으신 분이나 방덱인데 우르 그 이치고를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해주는 거겠죠. 아니면 아예 확 몰아서 키우라 이건, 이건 것 같은데. 그냥 키우고 싶은 거 확 몰아서 키워라 이런, 이런 뜻인 것 같네요. 자, 지금 적어도 스페셜 영웅을 그 블리치 영웅을 하나 사십까지 만들 수 있다는 뜻인 것 같고요 지금. 자, 여러분들이 받으셨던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기에는 한없이 부족한 이벤트들이지만 매번 말로만 사과하고 약속드린 것보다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에 대해 실망하신 것에 대해서 사과드리면 진짜 사과를 드-, 주시, 진짜 미안하긴 한 거야. 솔직히 이번에 돈 엄청 벌었을 텐데. 이번에 돈 엄청 벌었을 텐데 솔직히 요즘 우리 길드에도 지금 과금 안 하시던 분들도 지금 이것 때문에 과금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세븐나이츠 간담회 때 나왔던 약속들이 하나도 안 지켜지고 있는데 거의, 거의 안 지켜지고 있는데 어? 자, 시즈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한번 봅시다. 이벤트. 매일매일 블리치가 용사님을 찾아갑니다. 이벤트. 자, 매일 저녁 푸시로 블리치 영웅 소환권과 영웅성장에 도움을 드리는 사성 원소 선택권. 사성 원소 선택권 이거는 그냥 이거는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사성 영웅 블리치 영웅 소환권 이거는 그냥 오리히메 그림조 도시로 하나 받아가지고 조합으로 선택권 만들어라 이런 뜻이, 이런 뜻인 것 같네요.
아니면 블리치 영웅 소환권을 그 토시로를 육성을 만들면 영웅 분해를 하면 그 포인트를 주게 하지. 그렇게 토시로 육성을 만들면 그걸 분해해서 그 전용 장비 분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분해를 해가지고 그 뭐냐 그 무슨 포인트인지 사신 포인트인가 사신의 포인트인가 그거를 뭐 백 개를 준다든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하면 애들 돈이 안 되니까 안 하겠죠. 자, 확률도 좀 올려주고. 무슨 토시로랑 그런 거밖에 안 뜨냐. 어떻게 어떻게 이치고랑 그런 거밖에 안 떠. 오리히메랑. 어떻게 이치고랑 오리히메밖에 안 뜨냐고. 오리히메 저는 토시로가 더 많이 뜨는데. 토시로 진짜 많이.